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장사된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요일로 따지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날은 금요일이고요. 금요일 날 바로 장사되었죠. 그리고 토요일 하루를 보내고 지금 주일날 새벽에, 그러니까 오늘, 그러니까 그 요일로 따지면 오늘 새벽에 부활하신 겁니다. 장사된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죠. 그래서 어, 전에는 안식일, 안식일을 지키면서 늘 예배를 드렸는데, 바로 이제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기념해서 예배 드리다 보니까 지금 주일 예배. 그래서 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날, 엄밀히 따지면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 이렇게 어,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날은 우리에게 굉장히 큰 소망의 날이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날이거든요. 그래서 부활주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대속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거든요. 대속. 그래서 이 대속이라는 단어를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봤더니요. 예수가 사람들을 위해서 보혈을 흘려서 모든 죄를 담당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전적인 의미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보혈을 흘리셔서 사람들의 모든 죄를 담당했다라는 의미로 대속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고요. 또 다른 의미로는 남의 죄를 대신 담당한다, 대신 책임진다, 대신 떠안는다라는 의미가 바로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죄 대신 우리 죄를 친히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몸으로 죄값을 치르셨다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는요, 진짜 예수님이 죽었냐 죽지 않았냐거든요. 이 초대교회 당시에 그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이 있는데, 이 영지주의 이단이 계보를 쭉 이어와서 지금 뭐 그 신천지니 통일교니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영지주의 이단들이 특히 예수님 부활에 관해서 어떻게 가짜 뉴스를 흘렸냐면요, 기절설을 주장을 했던 겁니다. 기절설. 예수라고 하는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은 것이 아니라 기절했는데 죽은 줄 알고 장사 지냈더니 깨어서 나왔다. 이런 가짜 뉴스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가짜 뉴스인 것을 확실하게 증명하기 위해서 요한으로 하여금 복음서를 기록하게 했는데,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이 군병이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어요. 살아있는 사람은 피만 나오지만 죽은 사람은 물과 피가 같이 쏟아지게 되어 있거든요. 분명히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히셔서 돌아가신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그걸 지켜봤어요. 그래서 진짜 죽었냐 가짜 죽었냐 자꾸 이, 이, 에, 따지고 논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분명한 것은 진짜 죽으셨습니다. 우리 죄 때문에 진짜 죽으셨어요. 진짜 죽으셨기 때문에 부활이 진짜 부활인 겁니다. 기절했다 깨난 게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완벽한 몸으로 부활하셨거든요. 영은 육신이 없어요. 그리고 육신만 있고 영혼이 없으면 시신이라고 해요. 근데 예수님은 만졌어요. 이 요한 일서에 보게 되면 요한이 기록을 하면서 우리가 생명의 말씀에 대해서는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진 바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증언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생명의 말씀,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구약에 굉장히 많이 예언을 해놨고 미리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실제로 우리 가운데 벌어졌고 만났고 보았고 만져봤다, 예수님 만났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적인 사실을, 그리고 구원의 이 역사를 이 요한은 아주 지혜롭게 잘 풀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도 확실히 그래요. 제자들과 만나서 음식을 먹고 대화를 나눴거든요. 그리고 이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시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셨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보여주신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없기 때문에 모든 죄를 다 십자가를 통해서 씻어주심으로 구원의 은혜, 영생을 누리게 했고요. 그 다음에 부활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모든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에 만약에 이 땅에서 죽게 된다면, 잠을 자게 된다고 한다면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부활하는 거죠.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부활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부활주일이 우리 기독교에 굉장히 중요한 절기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어떻게 살아날 수가 있느냐? 적어도 뇌에 산소가 사 분 이상 공급되지 않으면 뇌가 망가지기 시작하는데 삼 일 동안 죽었던 사람이 살아났다고 한다면 뇌는 온전할 수 있겠냐? 아주 과학적인 접근, 아주 이제 이성적인 접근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거죠. 사람의 생각 안에 하나님을 가둬놓는 겁니다. 도저히 불가능한 것이 어떻게 벌어질 수 있냐?
나사로 살린 사건에서는 사 일 됐고 썩은 냄새가 났는데 어떻게 정상이 돼서 돌아왔고 뇌는 어떻게 된 거냐. 이렇게 논리적으로 따지는 사람이 있고 안, 안 믿으려고 작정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고린도 교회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어, 죽은 사람을 위해서 세례받는 사람들이 어떻게 부활이 있지? 어떻게 부활했으면 어떤 몸이지? 라고 하면서 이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쭉 길게 기록하면서 부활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가르치면서 분명한 것은 죽어야 부활이라는 거예요. 죽어야 부활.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완벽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씨 뿌리는 걸 비유를 하는 겁니다. 이 씨를 딱 뿌리게 되면 그 씨가 죽지 않으면 절대로 씨앗이 올라올 수가 없, 없다라는 거예요. 열매 맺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씨가 죽으면 살아난다라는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었고 예수님도 부활하시면서 어떻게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 재림전에 죽었을 때 살아나실 것인가를 보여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은 지 삼 일 만에 분명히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축제하는 귀한 부활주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실제적인 거예요. 온전한 몸을 가지고 다시 부활하신 겁니다. 몸과 영혼이 함께 있는 완벽한 부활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과연 예수님의 부활과 연관돼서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사실에 대해서 너무나도 많이 잘 알고 있는데, 그러면 예수님 부활과 더불어서 그것이 첫 열매가 되었다고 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부분을 바울 사도가 구구절절 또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면서 갑자기 하나님의 창조로 가요. 창조로 가서 바울 사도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굉장히 다양한 존재를 만드셨습니다. 물고기를 만드셨고, 새를 만드셨고, 짐승을 만드셨고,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동물에 대해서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사람은 동물이라고 표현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사람은 사람이지 동물이 아니에요. 자꾸 사람도 동물이라고 얘기하는데 같은 동물급으로 가지 마십시오. 사람은 사람인 거예요. 물고기를 만드시고 새를 만드시고 모든 들에 사는 짐승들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셨는데 모든 동물들이 다 똑같은 존재로 만든 게 아니라 다 달라요. 다른 존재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만드실 때에 사람은 더 특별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 그래서 맨 처음 만들어진 아담은 영원히 사는 존재로 만들어진 거예요.
영원히 살아요. 근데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 바람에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얘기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사망이 들어오게 된 거죠. 그러니까 완벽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을 볼 때 천사들도 사람을 부러워할 정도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죠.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다 사람 중심으로 진행이 돼요. 사람 중심으로. 하나님의 창조를 한번 보십시오. 그냥 사람을 가장 먼저 만들어 놓고 다른 것들을 만들었다고 한다면 사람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아니면 생존할 수 없는 상황이 돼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빛을 먼저 만드세요. 그 다음에 그 육지는 이미 있었던 것 같아요. 성경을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 육지가 생겨라, 물이 생겨라라고 말씀하지 않았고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땅은 드러나라 라고 하는 거 보니까 그 전에 이미 만들어져 있어서 육, 이 땅은 있었던 걸로 성경을 보게 되면 충분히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살 수 있는 땅이 드러나도록 물을 한쪽으로 다 모으셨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땅에다가 채소와 과일, 각종 나무가 자라도록 하셨다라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들어서 이 태양계 전체가 다 이 질서 잡혀서 운행되도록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만드시고 난 다음에 물고기를 만드시고 새를 만드시고 짐승을 만드시고 모든 다른 내용들 창조를 완성하신 다음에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사람 중심입니다. 사람이 그렇게 살아가도록. 그리고 사람으로 하여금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고 지키게 하셨다라는 거죠. 사람 중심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범죄해버리니까 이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를 새롭게 펼쳐가신 거예요. 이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굉장히 다양한 존재를 만드셨는데 사람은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거죠. 특별히 사랑하는 존재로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랑 베푸신 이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부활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사는 거에 대해서 분명히 언급하신 이유는 무엇이냐면 처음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죽음이 들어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다시 살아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망이 왕노릇 해버리거든요. 죽음 앞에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두려워합니다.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어, 그 교도소장으로 있었던 분, 분이 쓴 책을 보게 되면 사형수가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장으로 끌려갈 때 온전히 걸어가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뭐 질질질 끌려가기도 하고 막 똥오줌 싸면서 끌려가기도 하고 두려우니까. 죽음 앞에 두려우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 권세를 깨뜨려 버리는 것이 부활인데 부활에 대해서 분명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부활하게 되는 존재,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된다라고 분명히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한다 아무리 말을 해도 이해를 못해요. 부활에 대해서 개념이 잡혀 있지 않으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손수 모범을 보이신 겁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피를 다 쏟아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겁니다. 그래서 부활의 증거가 무엇이냐고 자꾸 물어요. 부활의 증거가 무엇이냐고 자꾸 물으면 예수님의 빈 무덤으로 데리고 갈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 있습니다. 시신이 없어요. 왜요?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거기에 기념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무덤 있던 자리라고 표현하죠. 무덤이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무덤이 있던 자리입니다. 왜 무덤이 있던 자리냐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부활하지 않았으면 무덤인 거예요. 부활해서 나왔기 때문에 무덤 있는 자리죠. 그 자리에 지금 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문선명이라고 하는 사람이 메시아라고 주장을 했잖아요. 가평에 지금 무덤이 있어요. 김일성, 김정일이처럼 계속 뭐 주입해가지고 썩지 않게 뭐, 뭐 방, 방부 처리한대나 어쩐대나? 아주 웃기지도 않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많은 종, 종교의 뭐 창시자니 뭐니 하는 사람 보게 되면 다 무덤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무덤이 비어 있어요. 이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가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확실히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이후에 신령한 몸이 되었다라는 거죠. 신령한 몸, 거룩한 몸, 영원히 사는 존재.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부활하신 이후에 죽음이 없어요. 이건 뭘 보여주는 거냐? 우리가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에는 죽을 수 있지만 예수님 부활하실 때 우리도 부활하게 되면 영원히 사는 존재예요. 물론 영이, 믿는 사람의 영이 천국에 들어가죠. 들어가는데 성경에서는 분명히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천국에 들어갔지만 예수님 재림하실 때 분명히 부활한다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살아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냥 살아있는 채로 천사들처럼 영적인 존재로 변화된다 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돼보지 않았기 때문에 다 설명을 드릴 수가 없, 없지만요. 성경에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영원히 사는 존재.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재림하실 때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된다라고 분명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하늘에 속한 주님의 형상을 입게 된다.
이건 뭐냐? 에덴 동산에서 깨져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한다라는 거죠. 원래 에덴 동산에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영원히 사는 존재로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게 되면 이제는 그것이 다시 회복이 되는 거예요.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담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마지막 아담이라고 표현합니다. 마지막 아담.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는 존재, 영원한 영생을 주는 존재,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설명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셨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도 끊임없이 사랑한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는 이러셨던 것 같아요. 그 이제 그 창조하신 다음에 사람들이 많이 멀어져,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멀어져 버렸잖아요. 아담이 범죄한 이후로 멀어져 가지고 이제 하나님을 따르는 의로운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아주 세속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사람이 근본적으로 너무 악하니까 심판하셨거든요. 홍수 심판. 홍수 심판 이후에 아다, 아, 그죠. 노아, 노아와 그 세 아들을 통해서 인류가 싹 퍼지게 됐잖아요. 퍼지게 됐어요. 이렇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제 계속해서 이제 타락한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지만 다시는 물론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고 특별한 사랑을 베푸는 나라를 세우길 원하셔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어요. 아브라함을 선택하셔가지고 아브라함의 후손 야곱의 가족이 이제 한 나라를 이루어야 되는데 무법자들이 너무 많아요. 그 다음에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약속을 했는데 아직 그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서 쫓겨날 만큼 죄를 짓지 않았어요. 그래서 한 나라를 만들 만한 이 인구로 만들기 위해서 이집트, 그때 당시 제일 강대국이었던 이집트로 이민을 보내셨어요. 여기서 사백삼십 년 사는 동안 한 삼백만에서 사백만, 어, 뭐 어떤 경우는 이백만에서 삼백만 정도 얘기를 하는데 그 정도로 늘어나게 돼서 충분히 나라를 세울 만한 상황이 되었고, 가나안 땅에 있는 나라들이 너무너무 타락해서 그 땅에서 쫓겨날 만한 죄악을 범하고 있어요. 그래서 출애굽 해가지고 홍해 건너 시내산까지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어요. 인도하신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음성으로 십계명을 들려주셨거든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쁘고 즐겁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으면 좋은데 하나님께서는 너무 사랑해서 백성들에게 직접 말씀을 하셨는데 죽을 것처럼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해서 갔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거죠. 그런 상황이 돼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모세나 다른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말씀을 전달하는 상황으로 바꿔놓으셨어요. 그러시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가지 약속한 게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모세 지도자님을 통해서 말씀하시면 우리가 그대로 살겠습니다. 그 이후로도 이제 하나님께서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사람들을 세우, 세우셨잖아요. 그러면 듣고 그대로 순종하겠다고 얘기했으면 그대로 듣고 순종했더라면 별일이 없었을 텐데 순종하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 이 이스라엘이 망하고 흩어져서 디아스포라 유태인들이 돼버린 거죠. 예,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처음에 바벨론에서 망해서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야, 내가 너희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전체 역사를 쭉 털어, 털어 보았을 때, 이렇게 쭉 꿰뚫어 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베푸신 은혜거든요. 잘못해서 이제 매를 때리기도 했지만 사랑의 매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사랑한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 유대인들이 하는 얘기가 하나님께서 우리 언제 사랑하신 적이 있으세요? 우리는 사랑받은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 듣고 알았어, 내가 마지막 때 엘리야 보낼게 라고 말씀하시고 사백 년 동안 침묵하시는 거죠. 이 기간을 신약과 구약과 신약 사이 중간기 사백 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백 년. 그리고 긴 시간이 사백 년의 침묵을 깨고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을 우리는 예수님이라고 부릅니다. 직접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모든 죄를 다 대속하시고 부활하시는 이 모든 일까지 이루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풀어준 이 사랑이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베푸신 가장 큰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에 속한 사람, 시민권을 하늘나라에 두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었는데, 그러면 마지막은 어떻게 될 것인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나팔이 여기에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나팔 가운데 일곱 번째 나팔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나팔이 울리게 되면 주님께서 재림하시고 죽은 자가 먼저 부활하게 되는, 되는 거고요. 살아있는 사람은 영원한 몸으로 변화된다라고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썩지 않을 존재, 영원한 존재가 된다. 그래서 마지막 나팔입니다. 그래서 이 비밀은 요한 사도가 기록을 했고, 요한 사도가 기록하기 이전에 바울 사도가 이미 언급을 했고, 하나님께서 이 비밀을 요한 사도와 바울 사도를 통해서, 바울 사도는 언급을 했고 요한 사도는 나중에 밧모섬에서 환상 가운데 주님을 만나고 기록해서 이 역사를 기록해 놓아서 마지막 나팔에 이 울림이 있게 되면 주님께서 재림하시게 되고 신령한 부활의 역사, 살아있는 사람들은 신령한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을 이루어가는 과정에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은 대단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왜 중요하냐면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어요. 죄사함이 없으면 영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모든 죄를 사하셨어요. 그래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도 다 깨뜨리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재림을 위해서 승천하셨고 재림하시게 되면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 사실을 있는 그대로 믿어야 돼요. 성경 말씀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근데 가끔 뭐 어떤 분들 글 써놓은 걸 보게 되면 성경을 문자 그대로 믿냐, 율법주의냐, 그걸 꼭 그대로 믿어야 되는 거냐, 목회하는 분들 가운데도 그렇게 표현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성경을 자세히 보지 않아서 그래요. 성경을 자세히 한번 읽어보세요. 성경을 이렇게 어, 저, 이렇게 절별, 장별, 조목조목 정리하면서 한번 읽어보세요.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이루어져요. 심지어는 거짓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을 할 때 하나님께서 거짓 선지자로 하여금 예언에게 했던 그 내용도 그대로 이루어져요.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고요. 우리의 부활에 대해서도 말씀 그대로 믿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탄의 계획은 모든 사람들이 영원히 죽는 거예요. 영원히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못 믿게 만들어요. 끊임없이 가짜를 만들어내요. 끊임없이 이단을 만들어서 보내요. 끊임없이 이 잘못된 사람들을 통해서 기독교가 나쁘다라는 이미지를 자꾸 심어줘요. 이렇게 해서 자꾸 멀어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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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죽음 앞에 벌벌 떠는 존재로 만들어 놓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 앞에 있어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거예요. 이것을 주님께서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사탄의 계획은 이미 실패했어요. 죽음으로 사람을 두려움에 떨게 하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살아나시면서 사망 권세를 깨뜨려 버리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도 이제는 죽는다고 표현하지 않아요. 잠잔다고 얘기를 해요. 주님께서 재림하시면 다 깨어날 거니까 잠잔다고 해버리는 거죠. 사망 권세는 완전히 깨져버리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승리 주셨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승리 주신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믿음이 약하면 자꾸 두려워지거든요. 믿음이 약하면 두려워집니다.
근데 믿음이 점점점 성장해 나가면 담대해지는 거죠. 담대한 믿음. 왜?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까요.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 한번 보십시오. 소년이었습니다. 처음 이 성경에 등장할 때 소년이었거든요. 소년이 초등학교 한 오 학년, 육 학년, 많아야 중학교 일 학년 정도 되는 소년이 골리앗과 싸우러 갈 때 뭐라고 얘기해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을 가지고 오지만 나는 네가 무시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한테 간다라고 하고 돌멩이 하나로 골리앗을 끝내버리잖아요. 다윗의 이 담대함이 여기 있습니다. 다윗이 그랬거든요. 어? 제가 양을 돌볼 때 곰이나 뭐 늑대들이 와가지고 양 잡아갈 때 다 그냥 박살 냈는데 하나님을 무시하는 저 사람 제가 못 이기겠습니까? 하나님을 딱 의지하고 나간 담대함. 그래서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 왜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니까 담대하니까 승리 주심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 부활에 대한 믿음, 영원한 생명, 구원에 대한 믿음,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행하신다는 그 약속, 그것을 믿는 믿음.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사백 년의 긴 침묵을 깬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세례 요한입니다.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난 세례 요한. 세례 요한의 역할은 무엇이냐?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세례 요한은 이제 순교하게 되죠. 이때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자기 제자들에게. 보라, 세상 죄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 요한이 소개한 대로 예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많은 사랑, 많은 이 섬김을 베푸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모든 사람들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장사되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사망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셨습니다. 바로 이렇게 구원과 영원한 생명과 승리를 주신 주님, 그 주님께서 부활하신 이 승리의 날, 부활주일, 이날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승리 주신 주님 앞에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승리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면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 신앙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 삶을 살아가니까 늘 하나님의 은혜, 승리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이 마음으로 흔들림 없이 이 믿음 잘 지켜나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